안녕하세요. 황금 나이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고혈압 예방법과 혈압을 낮추는 음식까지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혈압이 왜 위험한지 먼저 알아볼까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막히기 쉬워집니다. 그 결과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생활 습관과 음식 관리법이 꼭 필요합니다. 고혈압 예방법 첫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혈압도 같이 올라갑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고혈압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싱겁게 먹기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혈압을 오십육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가공식품, 외식 메뉴는 염분이 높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주 오 회, 하루 삼십 분 정도 하시면 혈압이 안정됩니다. 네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혈압을 높이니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고혈압 관리에 도움되는 음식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채소와 과일입니다. 바나나, 시금치, 토마토 같은 식품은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저지방 유제품입니다. 우유, 요거트 같은 저지방 유제품은 칼슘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혈압 안정에 좋지만 하루 한 줌 정도만 드세요. 다섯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알리신 성분이 혈관 확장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라면, 햄, 소시지, 가공식품처럼 염분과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높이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고혈압 예방은 체중 관리, 싱겁게 먹기, 규칙적인 운동, 금연과 절주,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이고, 식단에서는 채소와 과일, 등푸른 생선, 저지방 유제품, 견과류, 마늘과 양파를 꾸준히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잘 실천해서 건강한 혈압과 건강한 삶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 만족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